사랑하는 것에 집착하면 괴로움이 생기고 사랑하지 않는 것에도 괴로움이 생긴다. 그러므로 사랑과 미움을 버린 이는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비구들이여, 세상은 사랑과 미움으로 가득하다. 어떤 이는 사랑하는 것에 집착하여 그 대상이 변하거나 사라질 때 큰 괴로움을 겪는다. 또 어떤 이는 싫어하는 것과 마주할 때 괴로움에 휩싸인다. 사랑과 미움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르나 그 뿌리는 같다. 둘 다 집착에서 비롯된 이라. 사랑은 집착으로 변하면 소유하려는 마음이 되고 미움은 집착으로 변하면 배척하려는 마음이 된다. 결국은 모두 괴로움으로 이어진다. 비구들이여, 지혜로운 이는 사랑과 미움에 휘둘리지 않는다. 그는 있는 그대로를 보고 변하는 것을 변하는 대로 받아들이며 그것에 집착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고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그대들이여, 사랑이든 미움이든 마음에 붙잡히면 속박이 된다. 그러나 그것을 내려놓으면 마음은 자유롭다. 자유로운 마음은 연민과 자비로 모든 중생을 품고 괴로움은 더 이상 그에게 다가오지 못한다. 그러므로 사랑과 미움을 버리고 자비와 평화를 기르라.